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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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인사 좀 해주시죠. 저기 이 친구부터.
아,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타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들. 진호입니다.
예, 진호라고 그 모바일 게임도 하고 예전에 리니지도 했었던 그 친구인데 전라도에서 왔고 타요는 일산에서 왔고.
와, 저 일산이요. 엄청 멀리서 오셨구나.
예. 진호는 요즘에 무슨 방송하고 있죠? 진호 씨.
저는 계속 미르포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와.
미르포 오늘 미르포 전문가로 오늘 모셨거든요. 미르포에 대해서 빠삭하시고 거의 직원 정도로.
아, 직원분이 오신 거예요?
직원이라고 볼 수 있죠.
<laughs> 아, 진짜.
뭐, 예, 뭐,
그러니까 비공식.
아, 그 정도.
본사에서 공식 안 하는 인증 안 된 야매 그런 직원으로. <laughs> 그래가지고.
아, 보다 너무하네. 약간 잘라내기 쉽게. <laughs> 아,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뭐 프로모션 이렇게 돈 받고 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미르포를 신서브로 이제 석궁사로 들어가게 돼서 그래서 타요랑 저랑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타요도 굉장히 기뻐하고 있어요. 아,
아, 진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laughs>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자기가 인생 올인할 수 있다고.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기회를 대서 타요랑 같이 메인으로 들어가게 됐고 또 만만 크루도 같이 들어가고 그리고 진호 씨도 운 좋게 같이 들어가게 됐어요. 미르포 이제 신서버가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잖아요.
네, 6월 2일에 나옵니다.
네, 6월 2일.
일주일도 안 남아서 그래가지고 우리가 오늘 좀 타요도 저도 미르포에 대해서 잘 아예 애는 아예 몰라요. 아예 저도 이제 초반에 해봤지만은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좀 미르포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는 자리예요.
네, 아예 몰라요.
PPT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원래 처음에 미르포가 12월 25일 작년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출시한 지 좀 됐네요.
네.
예, 좀 됐고 300만 돌파 그 당시 했는데 트리스터가 구글 매출 2위인데 그게 지금 500만 예약자예요.
와.
그럼 거의 버금가는
네.
그쵸?
예, 미르포가. 왜냐면 그리고 이제 미르포에 대해서 성장이 몇 가지 있는데 이제 네 가지를 좀 나눴어요. 과연 이제 안에서 할 게 뭐냐. 다른 게임에 대해서 좀 약간 차별화 두려고 또 사냥은 무조건 다 있는데 다른 게임도 이것도 경험치는 이제 아이템이 잘 나옵니다.
오.
아이템 어떻게 다른 게임에서 잘 나옵니까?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
파밍이 된다는 거네.
예.
무과금들도 시간이 지나면은 재료를 모아서 아이템을 올릴 수 spec up을 할 수 있다는 거네.
예, 맞습니다.
예. 채집, 약초 같은 걸 캐가지고 이런 거를 뭘로 올리는 건가요, 이거를?
이제 체질이라는 시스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약초, 그런 재료들이 나오게 됩니다. 채집을 하게 되면.
이 체질이라고 하면 약간 스탯.
네, 맞습니다. 그 명중 또는 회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승을 할 수 있게.
오.
자러 갈 때 뭐 약초를 뭐 채집해서 놔두고 그냥 자러 가는 건가?
네. 네, 그래서 채집 장소가 따로 또 정해져 있습니다.
아.
근데 혹시 채집하다 자고 있는데 죽어 있을 수도 있나요?
예.
<laughs> 막 막피 같은 시스템도 있겠네요.
예, 막피 시스템 있습니다.
아, 기를 모으네요. 뭡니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스킬을 승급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렇게 이제 막 이렇게
잘 아는 거 맞아?
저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웅기조식을 해서 웅기조식을 한 그 재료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 재료를 모으는 겁니다. 채광이나 채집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제가 좀 알아요. 요건 뭐냐면은 전투력에 따라서 1층, 2층, 3층, 4층에 들어갈 수 있는데 저기에 또 보스가 떠.
네.
그리고 저 안에서 또 보스 떠가지고 개같이 싸워요 또. 너 니 거네 내 거네 하면서 중립 뭐 옆집 사람 다 싸워 그냥.
개판이야 저기 그냥.
아, 이건 이제 매일마다 이제 조금씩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거네요. 입장 횟수가 2회고 이것도 2회고.
저건 시간이 있죠 저거는.
네, 티켓 하나당 30분의 시간이 있습니다.
아.
아, 아껴 써야 되겠네. 좀 보스 뜰 때만 들어야 되겠네.
네.
저기는 시간 좀 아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만약에 단톡방에 야 뭐 떴다 하면은 가서 다 다골치거나 아니면 남들이 못 잡게 해야 돼. 왜 우리는 이번에 들어갈 때 BJ가 다 같은 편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소과금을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좀 적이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마방지는 뭡니까 마방지는?
마방지는 spec up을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사냥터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각 재화들도 수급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 필드보다 2배 이상의 재화를 수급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재화나 이런 경험치가
오.
네, 네.
2배라고. 저기는 무조건 가야 되겠네.
예, 무조건 가야 합니다.
보스 설명 좀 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비정봉 보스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비정봉 티켓을 사용해서 비정봉이라는 지역에 들어가서 네, 보스를 이제 레이드를 하는 것이고, 네, 생령의 습격이라는 것은 매주 목요일마다
예. 그것도 시간 제한 있는 데고. 예. 예. 예.
네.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각 비곡 4층에서 보스가 뜹니다.
한 시간. 예. 아,
많은 보스가
아.
예.
뜨는데 이거는 폐관수련이라는 아까 말씀드린 체질 이런 명중이나 회피 이런 게 올라가는 스탯을 올리는 주 아이템인 묵령초가 나오는 네, 그런 아이템이 나오는 보스고, 네, 우투칸은 매주 금요일마다 서버에서 최고 보상의 보스입니다.
예. 아, 중요한 약초가 나오는군요. 금요일 날 아니 무슨 실시간 무슨 월화수목금 다 있네 컨텐츠가.
예. 예.
그니까.
그 우투칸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보스, 비정봉 보스에서는 보통 상자가 3개에서 4개 정도 나오게 되는데 우투칸 같은 경우에는
<laughs> 예. 예.
네.
컷을 하게 되면은 50개의 상자가 나와요.
와.
와, 거기서 뭐 나와요?
50. 거기서 실제로 완제 영웅템도 나옵니다.
와, 얼마야 그거 만들려면?
와. 이거
현금으로 뭐 한 100만 원 정도?
야, 괜찮은데?
와! 진짜 괜찮은데요? 아, 이거는 꼭 해야겠네, 그러면은.
괜찮은데? 저거는 이제 서버를 먹는 사람들이 먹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또 먹튀를 할 수가 없는 게
버스다. 예.
네.
상자를 까는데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한 대를 툭 치게 되면 리셋이 됩니다.
아.
아, 떨어지는
또 방해할 수도 있구나.
예.
거를 그거 재밌겠다. 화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이 좀 바쁘겠네요.
예.
요건 또 뭡니까?
비곡 점령전은 이제 미르뽀는 흑철이라는 재화가 있습니다.
공성이네. 네.
네.
강화를 할 때 사용되는 재화인데 비곡에서는 그 흑철을 캐게 됩니다.
재료구나.
흑철의 세금을 비곡 점령전을 통해서 차지한 그 문파가 가지게 되는데, 점령석이 매주 수요일마다 22시부터 시작을 하지만 23시가 됐을 때 점령석을 깨서 확보한 문파가 전에서 승리하게 되는 이 흑철에 대한 세금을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됩니다.
오. 일주일 동안.
네.
와.
이건 뭡니까? 공성전?
공성전은 말 그대로 성의 주인을 가리는 시스템인데,
아, 더 큰 거네.
음.
네, 점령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수성 측에서는 이 점령석을 지키면은 1시간 동안 지키면은 승리하게 되고, 공성 측에서는 이 점령석을 깨게 되면은 1시간 이내에 깨게 되면 승리하게 되는 시스템인데, 네, 1대1의 문파들이 정면으로
예. 예. 아, 그 깨면 먹는 거예요?
와.
아,
승부를 하는 겁니다.
장난 아니겠다.
이거는 정면 승부네.
시스템을 되게 잘 만든 게 각 공성 병기를 이용해서 경공 시스템,
예.
네.
이런 걸 이용해서 성 내부로 진입도 하게 되고,
이거 이 게임은 날라가거든.
야, 장난 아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다 전략적으로 공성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3주에 한 번이면 되게 기네. 그러면 이거 얼마나 들어옵니까 돈이?
잘 나가는 서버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1,000만 원 정도 현금으로 받습니다.
아우, 야, 씨, 무슨 장난하는 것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세금이네.
진짜.
진짜 세금보다 더 많이 걷는데요?
<laughs> 몇 명 참여합니까 이거는?
이거는 150대 150명으로 최대 300명까지
화면에.
저희가.
네, 진행할 수. 근데 정말 좋은 게 렉이 정말 없습니다.
와, 그만큼
내기.
예, 예, 최적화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최적화가 잘 돼 있고 서버 관리가.
어쨌든 예, 요거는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한 달 정도 할 거기 때문에 타요네랑 그거는 저희가 꼭 참여할 겁니다.
아, 이거는 꼭 참여를 하죠. 6월달에.
이거. 일단은 이번에 들어가는 멤버들입니다.
아, 저는 왜 골렘이. <laughs>
<laughs> 아니 사진 타요야, 야 사진, 야 뭐야 탁실장 뭐야 저거 슈렉을 박아놨어. 어? 예, 어쨌든 간에 이제 만만이 타요 만식이 오큐 세이 전화 우리 어떤 만만 크루고 여자분이 또 한 명 더 필요해서 게임 특성상 그래서 한양이님을 또 어렵게 섭외했고 같이 들어갈 멤버가 없어서 그리고 또 이번에 또 미르포 전문가 또 진호님 섭외했고 그리고 예전에 같이 했었던 또 우리 쿠마 우리가 9명 이렇게 1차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해야 될 게 있어요.
직업 사다리.
직업 사다리. 왜냐면 또 직업 사다리를 타야 되는데 타요랑 저는 어쨌든 위메이드에서 메인 BJ이고 어쨌든 석궁사를 키워야 되는 숙명이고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나머지 분들 석궁사 3명의 다른 클래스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또 같이 사냥하려면 도사도 무조건 있어야 되고 전사도 무조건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돼가지고.
다 있어야 돼요. 예. 또 사다리 한번 타볼게요. 저희 멤버들한테는 통보를 했어요. 그냥 정한 대로 해라. <laughs> 이렇게 해서 7명이서 하고요. 일단은 석궁사 그리고 도사 그리고 무사.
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컨셉을 정하고 들어갈 거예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같이 하기 좋을 거예요.
맞아요.
일반 프로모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나중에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화가 보고 있으니까 전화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전화 또 워낙 컨트롤 잘하고 게임 이도가 좋아요. 그리고 전화가 배그 프로게이머라 가지고
맞아요. 와, 그럼 석궁사 이런 거 하면 되게 좋아할 텐데.
어떤 거 들어가든 다 잘해. 게임을 다 잘해. 손도 빠르고. 자, 갑니다. 어?
이거 아, 후라이팬.
전사! 그래. 누가 마체테.
마체테 이런 거 들고.
일단 전사 어쨌든 저기 딜도 되고
아, 전사 걸리셨네.
예, 맞습니다.
탱도 되고 하니까.
네?
그리고 한양이부터 우리 만만크루 세이하고 한양이하고 어쨌든 홍일점인데 한양이
너무 왼쪽으로 가는데요?
도사.
와! 와, 신규 직업!
야! 야, 신규
석궁사!
야!
다 하고 싶어 하던 그 직업!
누구나 다 하고 싶어 하거든요.
야!
야, 한양이가 석궁사로 갑니다.
네?
한번 한양이 준비해 주시고 그러면은 바로 진호 가겠습니다. 진호는 뭐 어쨌든 뭘 키우든 예, 아마 전문가기 때문에 뭐 거의 위메이드 직원인데.
뭘 키워도 잘 키우실 것 같아.
오!
오!
야!
아, 나이스!
와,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게 뭐라고?
나이스!
아, 이제 석궁사 한 자리 남았다, 이제. 아, 진짜 이게 뭐라고?
아, 손에 땀이.
이게 뭐라고?
아, 와, 감사합니다.
아, 실제 직업 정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개같이 하겠습니다.
실제 직업.
와!
아, 감사합니다.
자, 이거 세이가 도사 웃긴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세이 가볼게요. 예, 우리 만만크루의 유일한 여성 멤버인데 도사 걸리나요?
샤프토프킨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도사!
와! 도사!
세이가 도사 갑니다.
<laughs> 아, 또 잘하실 것 같아요, 되게.
<laughs> 세이 도사. 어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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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울려.
예.
왜냐면 또 하이브리드니까 둘 다 도사도 어쨌든 하이브리드 아닙니까?
예.
예, 세이도 사이 하이브리드니까. 난 쿠마 갈게요. 쿠마도 방송 집에서 보고 있을 텐데.
와!
야! 이렇게 가는 거고 쿠마 방송 보고 있죠? 쿠마도 있고.
이런 옥규는 그렇게 간절히 바라던 석궁사는 이제 안 나와요.
쿠마도 꿀빨 <laughs> 안 나와.
무사.
아, 무사.
무사. 만식이 당연하게 술사로 이렇게 해서 <laughs>
술사.
만식이 좋아하겠네요. 또 여자 캐릭터라.
아, 그치. 맛이 좋아할 것 같고 아마 오큐가 아마 쿠마한테 전화해서 바꿔달라고 하지 않을까. <laughs> 예, 아니면 진호한테 전화해서 바꿔달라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통보를 해주시고요. 여타 프로모션하고 다른 게 그 뒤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본인 물어보라 말라고.
아, 너무 너무 많은데, 진짜.
물론 석궁사니까 뭐 <laughs> 물어볼 게 있나요?
아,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되게 좋아해. 아나씨. 아, 웃기네. 그래서 직업을 다 알아봤고요. 그리고 저희끼리 정한 룰이 있어요. 이번에 6월 2일부터 거의 약 한 달간 저희가 일단 1차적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프로모션을 하면은 보통 일반 시청자들이 쫓아왔을 때 BJ들은 과금을 막 많이 하고 시청자들이 쫓아오면은 도저히 쫓아올 수 없는 벽이 있어가지고 같이 즐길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 사람은 이미 랭킹 뭐 1, 2안이 들어가 있고 시청자들은 저 뒤에서 무과금으로 약축하고 있고 하면은 같이 즐길 수가 없고 티키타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저희가 그냥 과금력을 좀 정해놓고 소과금으로 할 예정이에요. 그거를 어길 시에는 뭐 우리끼리 룰을 정해서 할 거니까 저희 주 멤버 중에는 핵과금이 아무도 없을 예정입니다.
많이 죽을 예정이에요, 사실.
그래서 아마 우리를 뭐 타요 안티팬들이나 만만이 안티팬들이나 진호 안티팬들은 이번에 절호의 찬스다.
<laughs> 조금만 써도 막 죽일 텐데 제일 걱정됩니다.
우리 10만 원 쓰면 20만 원 쓰면 우리가 패면 되거든요, 우리를.
<laughs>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쫓아오실 때는 이제 6월 2일 날 뭐 가볍게 스타트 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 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타요랑 또 진호랑 같이 한번 컨텐츠 짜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6월 2일 날 신규 클래스 신규 서버로 우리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